네, 제가 자, 음소거 했으니까. 자, 2차전 시작합니다.
이, 아, 이, 아, 이,
랜덤전이다, 랜덤전. 아, 빨간색 신매니저 저그입니다.
아, 뭐야. 저그,
그리고 우리 김조장 테란이에요. <laughs> 야,
테란. 김조장이 제일 싫어하는 테란. <laughs> 걸렸어요, 테란. 호기 있게 랜덤을 하더만 이게 뭔, 아이고야.
아이고, 이게 프로토스가 나오면은 어느 정도 괜찮은데 이제 테란이 나오네요.
아, 저 2판 김조장 지는 거에 10분 컷 봅니다. 10분 컷.
<laughs>
10분 전에 끝낼 것 같은데.
그,
아, 참.
음,
뭘로 가려나? 서로
입구를 할 것 같은데요. 어, 입구를 안 맞고 정찰 먼저 가네요.
또 얘 지금 김조장 지금 테란의 김조장 지금 자포자기인 것 같은데.
그리고 여기 서플
<laughs> 될 대로 되란 것 같은데.
먼저 지어주고, 이게 bionic으로 갈 건지 아니면은 메카닉으로 갈 건지 가스를 보면 되거든요. 가스가 빨리 올라간다 하면은 메카닉이에요. 자, barrack, 네, barrack 먼저 올리고, 아직 몰라요.
바이오네. 음.
한 인구수 12대 가스가 올라가면은 메카닉이거든요, 이거. 자, 이제
또 몰라 또 이거 또 테란 또
입구를 막는 선택을 하나요? 아, 빠른 정찰을 하려고 지금 일꾼을 두 마리 보내요.
예, 서로 지금 엇갈리는데 분명 7시로 갈 것 같은데.
네, 지금 벌써 이제 sunken 지으려고 하는 거 보니까 이게 조금 이제 좀 압박이 오는 거예요.
<laughs> 7시.
초반에 뭐 할 거 지금 <laughs> 좀 불안하다는 거거든요. 저걸 짓는 거는.
음. 근데 기본으로 짓는 거 아니야?
예, 아직 그러니까 저 좀 이따 지어도 되는데 이제 좀 급한 거죠. 이제 상대가 뭐 할지 모르니까 이제 이게 지어놓고 보는 거죠.
아, 아, 와, 이제 보겠다, 보겠다. 아, 못 본다, 못.
근데 자리로는 이 9시가 자리가 안 좋아요. 저그 입장에서는.
음.
왜냐면 위로도 올 수 있고 아래에서도 올 수 있어가지고 9시는 조금 불안해요. 자, 이제 테란은 이제 정찰이 완료가 되고,
아, 확률이 22.5%인데 맨 마지막에 보네.
그러니까요. 이제 여기 있는 거 알았으니까 이제 뭐 밖에서 뭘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아,
설마 벙커 짓진 않겠지?
벙커를 짓나요? 아, 근데 이거 sunken 있는 게 알죠?
어, 봤어, 봤어.
저글링도 봤어요.
봤어.
아, 이제 저글링 뽑은 이유는 정찰하려고 지금, 네, 정찰하려고 지금 뽑은 거죠.
정찰, 정찰. 음.
잠깐 이거 피해 있고,
아, 테란 SCV 놀아요.
테란.
<laughs> 지금 긴장했어. 지금 김조장 한판 지더니. 카운터 맞았어, 김조장. 지금 얼얼할 거야, 지금. 어. SCV 지금 노는 게 네 마리야, 지금.
근데 이거 본진, 이거 저글링 두 마리도, 아, 잡혔고. 자, 이제 벙커를 짓나요, 여기다가? 와, 가스 3개. 너무 좀 일찍 올리긴 했는데, 그리고 우리 김조장 돈이 1,000원이 넘어가요, 지금.
아,
돈을 지금 빨리 써야 되는데.
어, 잠깐, 뭐하지, 여기서? 뭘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여기 SCV랑 마린 세기.
근데 이 저글링, 아, 저글링이 이제,
어, 마린을 계속 모으는데, 벙커 질려나? 뭔가 있는데? 아, 같이 들어가려나?
아,
아, 들어가면 모른다. sunken 하나 있어갖고. 오, 변칙적인 또 게임을 또 좋아하는 김조장이 또 지금 테란 갔다가 지금 승부수를 던지나요? 초반에?
야, 방어는,
들어, 그렇지. 아, 뭔가 예측 불허인데? 어? 마린 두기 갖다 벙커 질려나? 벙커 질 것 같은데?
네, 벙커를 지으려고 할 것 같아요.
벙커 지면 지금, Sunken 지금 계속 눈치 깠어요, 지금.
벙커 짓는다.
아, 또 이거 모르는데?
근데 이게 근데 그, 테란은 이제 멀리서 공격하기 때문에, 아, 이거 나와요?
음.
이, 마린이
아니, 마린이 왜 안 들어가지?
도 같이 와야죠. 마린도 같이 와야 되는데, 이게,
마린이 왜 안 들어가?
아, 마린 따로 놀면 안 되는데, 이거. 아,
어, 어,
마린이 와야죠, 마린이. 아, 마린 이제 와요. 아, 근데 SCV는 죽었어요, 이거.
어, 어.
아,
이쯤 되면 김조장 <laughs> 지금 머리 지금 정신 없을 텐데.
그죠?
정신 없을 텐데.
근데 이게 닿으면 좀 괜찮은데, 이게 안 닿아요, 이게.
안다, 안다.
예, 그럼 의미가 없어져요.
잠깐은 사거리가 sunken이 더 긴가?
아, 근데 이거 SCV 너무, 아, 이거 올인이에요, 올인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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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이거 SCV가 다 나왔어요, 이거. 이거 뭐,
어? 뭐야, 이거. 야, 이거 게임 포기하는 건가, 이거?
그니까요. 이거 너무 조금 그거긴 하네요.
아, 무모한데?
근데 이거 반대로 이 저글링이 본진으로 가면 또 끝나거든요. 아,
아, 차라리 발전을 하면은, 어?
아,
지금 안 캐고 있어, 지금. SCV 지금 일 안 하고 있어요, 지금.
그니까 근데 이게 그대로 그쵸.
이걸로 승부수 본다는 얘긴데?
그쵸. 이게 본진으로 가면 끝나거든요. 이게 왜냐면 지금 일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.
아, 야, 김조장 포기하나요?
아,
이거 포기인데 거의. 이러면 안 되는데, 안 되는데.
아,
<laughs> 죽어도 안 되는데.
이거는 게임 끝나겠죠.
이거는 김요한이 와도 안 되는 거예요, 이거.
아, 게임을.
야, 끝냈어요, 이거.
아이고.
이게 뭡니까, 이게. 아, 육아휴직 중이라 지금.